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박서울입니다. 오늘은 설날을 맞이해서 이제 태양슈퍼 할머니 뵈러 왔습니다. <laughs> 네네.
밖에 왜 나갔노?
아, 잠깐 이거 가지고 카메라 갖고 왔어. 어, 할머니! 몇십 년이 전에 젊어졌어.
그래, 이거 단추 이거 찍어가지고 내 제가 찍을게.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네. 네, 찍어서.
찍어서 사진을 웅이인데 보내라.
아, 우, 아, 웅이 씨한테? 제, 단축 제가 끼워드릴게요.
단추 끼어서 단추. 어, 또. 어, 웅이 마음대로. 어, 사진 찍어가 보내라, 웅이인데.
그러니까. 잠깐만요. 제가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할머니.
얼굴이 모자가 삐딱 하나.
어, 아, 저!
흰머리는.
박서울 모자에 웅이님, 웅이 씨 옷이네.
어, 네 모자 이게 너무 편해가 내가 저거.
<laughs> 아, 뭐, 모자 편해, 할머니?
어, 되게 편타.
제가 이쁘게 찍어드릴게요.
응.
김치 해주세요. 하나, 둘.
김치.
<laughs> 다시. 너무 이쁘다.
응.
하나, 둘, 셋.
이쁘지 색깔이가.
색깔도 이쁘고 할머니도 이쁘고. 나도 우리 같이 한번 사진 찍어야 되겠다.
그래.
우리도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됐다. <laughs>
조금 기다리 다 됐다.
밥, 아유, 저, 저, 저 때문에 굳이 밥 안 하셔도 되는데.
아니, 아니, 밥 먹고. 그리고 저번에 아가씨 하나 와가는 음. 이걸 하는데 대구에서 와, 세종에서 와가 하는 데였다.
대구에서 와서 또 좋았겠네. 경상도 여자라. <laughs> 할머니, 이거 계란찜?
아나. 걔는 쪘지.
와, 이거 계란찜 제 거예요?
아니, 니 아까 내가 전화를 왜 해놓고 뭐 부대찌개 해줄까 싶어 전화를 해서.
아, 부대찌개?
해줄까 싶어.
잘 먹거나 다 잘 먹어, 할머니인데. 어우, 뜨끈뜨끈한데, 이거.
그래.
오, 뜨끈뜨끈해.
이줄락 이거는.
뭐 잘 줘요. 제가 자를까요?
어, 다 저 걸렸네.
제가 자를까요?
아니, 내가 자를게. 이거, 이거 앉아라.
할머니 자를래? 알았어요.
밥 이제 빨리 돼야 되는데.
여기다 자르면 되지.
아니야, 그거 너무 까만한데 말로 그거 짜지 마.
네.
큰데 짜요. 큰 데다 해야 돼. 사람 큰 데다 해야 돼. 뭐, 이렇게. 나는 큰 데다 해야 돼.
손 조심하시고. 됐어. 아, 이거 충분해요, 할머니.
김치하고 물만큼 들어가죠.
네, 먹을 만큼 제가 덜을게요.
어, 어.
네. 야, 밥도 이거 콩밥이네, 콩밥.
그래. 니 온다고 내가 특별히.
아, 특별히. 밥이 이거 찰밥처럼 윤기가 엄청나네. 응.
어, 찰밥 조금씩 근데 찹쌀.
찹쌀 좀 섞은 거죠, 할머니.
그래, 먹고 또 먹어라.
그니까 이게 윤기가 있네.
계란도 보자. 너무 딱딱하네. 이거 내봐라.
계란 딱딱하다고요?
너무 딱딱하네, 계란이.
아니, 아니, 그거 어떻게 연하게 만들 수 없는데?
가만있어 봐라.
아, 제 덜, 덜까요, 제가?
아니, 내가 예쁘게 해가지고.
아, 이쁘게 해서 주려고? 할머니, 이것도 계란찜도 그냥 계란찜이 아니라 이거 쪽파도 올리고 당근도 올리고 깨 색감도 엄청 내셨네.
자, 이만원 시커멓겠지?
아유, 시커멓죠?
안에는 웅이가 온다 해 밥을 먹다. 먹고. 웅이는 어제 저녁에.
아유, 할머니, 감사해 먹겠습니다. 계란찜 한번 더 먹어볼까?
밥이 대충 들으면 되게 맛있다, 우리 밥은.
음, 할머니 김치. 오랜만입니다.
이 쉬었지?
음, 좀 서야지 맛있어, 김치. 어, 와, 밥 너무 맛있는데, 어머니?
많이 먹어.
음, 밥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다 맛있네.
계란 좀 짭짤하게 했다, 내가.
일부러?
짭, 어, 일부러 짭.
밥 먹, 밥이랑 같이 먹으라고?
음.
음,
짭다.
간장하네.
어?
간간한데, 밥이랑 먹으면 괜찮아요, 아마.
응. 음.
와, 오늘 일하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먹으니까 힘이 나네.
음, 빽빽 말라가지고 니 힘들었다.
오늘, 아유, 저 힘 강해요, 근데. 오늘 진짜 할머니 일 초도 못 쉬고 일했네?
오늘 얼마나 전에 타왔는 낮에.
오늘 많이 봤어요. <laughs> 진짜로.
감사, 감사합니다.
와. 할머니 김치가 최고네. 음.
그래, 뭐, 맛있다.
이렇게 해서 콕콕 찍어서. 형, 김 좀, 김 좀 좀 드실래요?
응. 그래. 받고 지니까 가서 밥을 끝이거든.
음.
나는 좀 간간하게 먹거든.
저도 그래요, 할머니. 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김치가 최고네. 아.
밥도 먹어.
음, 밥 먹어.
많이 퍼라. 많이 퍼, 많이 먹어.
이렇게 더 쓱 먹어줘야죠.
김도 먹고. 니 김치 안 담가 좋네, 그게는.
저희 김치 해요, 어머니. 안에서 이번, 이번에도 이백 포기 넘게 했어요.
니 식구가 막 얼만데?
어렸을 땐 저희 할머니 집에서 다 같이 살았었어요. 저희는 한 방에서 네 명이서 이렇게 살았었으니까, 어렸을 때.
아니.
어, 감사합니다.
자, 밥 많이 먹어라. 맛있는 밥 많이 먹어라.
음.
더 줄까?
음, 괜찮아요. 한 번 주면 정 없어서 한 번 더 주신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없어. 뭐, 주면 자꾸 주지 마.
음, 나 주면 자꾸 줘요? <laughs> 라면 하나 먹어야겠어. 제가 물 끓여올게요.
나가 그거 천하 못나.
혼자.
니 이래 먹어라.
데워요.
김에다가 밥을 싸라. 싸고 김치 하나 얹어 먹어라. 그래 맛있다, 이거.
아, 이 계란밥을 밥을 얹어야 돼, 많이?
밥을 많이 얹어야 돼. 응.
이렇게 얹은다.
아이고, 밥.
그래서 간장 올리고 김치를 올려서 먹으면은 이렇게 할, 할머니 레시피입니다.
응.
할머니 레시피.
냄이.
음, 음,
근데 부부간에 많이 하대.
음?
부부간에 많이 하더라고.
저는 혼자.
혼자 하면 되나 안 되지.
어, 할머니 설날부터 희망을 주셔야죠.
어?
희망을 주셔야지. 너 혼자라도 할 수 있다?
하면 뭐 두가 잘라면 뭐 음. 신경만 쓰이고 안 된다니까. 내가 그렇더라고 해요.
너무 힘들어요. 저도 이제 가, 가게도 해야 되는데,
그래 힘들지니. 가게도 신경 쓰고 뭐 이거 신경 쓰고 짜는 그래 못하지.
근데 저 이거 하는 거 재밌어요.
그 니도 유명한 지가 좀 묵고 그래라.
아, 문래동 태양슈퍼가 제 마음속에 일 등인데 뭐 제일 유명해요.
<laughs> 아니 이게 우리 문래동에 두드리면 우리만 나온단다. 손님들 다 얘기하지 그자.
문래동 최고라니까요. 지금 할머니 문래동뿐만 아니라
어, 그렇다. 근데 아이고 할머니는 어쩌니도 사람들 와서 할머니 문 열어주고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난리만 난리야. 그래갖고 아가씨들이 할머니 얼굴 보려고도 오는 사람도 많고. 여의도 보초선 애들 있잖아. 그것들이 세이 와가지고 막 애들 좋아 죽을라 그런 거야.
여기도 붙어가지고
뭐 스마트 서희가.
연예인 본 줄 알고.
어 그래. <laughs>
<laughs> 그래도 외롭지는 않잖아요. 더 좋긴 좋죠.
네 오지 사람이. 자 빨리 뭐 식는다 이거.
아,
또 칼에 비벼 물으면 비벼 물어. 이걸 끓여놓으면 더 맛있는데 그자. 내가 하나 폼 끓여주시면 좋을걸.
김치 있잖아요, 할머니 김치.
웅아, 세 불고 네 불고 너무 신락해도 시커먼. 아이고 어쩌지. 아니 요새 병원에서 수술하면 십사 일만 내 보낸다 카대.
그리고 할머니는 그냥 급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연세가 아니에요, 할머니. 치료를 받고 수술을 하든 뭘 하든 천천히 완쾌를 하고 이제 어떻게 좀 움직이셔야지, 막 너무 급하게 급하게 하시면은 상처, 그 수술 부위가 덧나서 안 돼, 할머니 마음 급하게 먹지 마세요. 아, 아시겠죠?
음.
그래서 그 사람들 막, 막 나를 우리 집을 좋아라 하더라고. 나를 좋아하고 할머니 얼굴 보면 너무 반갑습니다. 그거 감사합니다. 하면 그러면서 그랬다가 알아.
음.
저 사람들 요와 찍어주고 이 사람 박서울이죠.
안 돼?
근다. 그래 그렇다. 이 사람 되게 빽빽 빽빽하네요. 그래 그래 그 이 사람 결혼했다. 그 결혼 되게 일찍 했는데 애기가 둘이야 캐거든. 이 사람도 잘생겼네요.
어, 저 잘생겼대요?
그래. 응, 니 잘생겼지.
<laughs> 감사합니다.
니 잘생겼지. 참기름 넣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 밥이 좋아가 봐라.
와.
밥이 얼마나 좋으노, 그자.
음.
한 번 좀 정없잖아.
아, 아.
콩 이제 없는갑다, 그자.
<laughs> 콩을 제가 따먹, 다 먹었네.
어, 이제 곧 아마 아이 잘 먹다. 니 밥은 잘했다, 내가. 그자.
음, 잘 먹었어.
밥 잘했다, 오늘. 내가 이제 커피 먹어라.
네, 커피. 마지막 후식까지는 항상 잘 챙겨주셔야 할머니, 커피로.
응. <laughs> 절로 끓이고. 그래도 잘 끓이고 일 잘한다, 내가. 나는 위가 안 좋아. 커피 못 먹어. 니나 먹어라. 알았지?
뭐, 물 끓일까, 할머니?
내가 끓일게.
제가 할까요, 할머니? 제가 할게요.
응?
응, 앉아있어.
알았어.
응, 앉아있어.
내가 담배 갖다 놔라. 이 니는 몸이 호쪽 내가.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는 음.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국민 이라면 그 뭐, 방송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가자 그자. <laughs> 이 모자가 편해. 쑥쑥 잘 때가 이 모자 많이 쓴다 내가.
아, 감사합니다, 할머니.
응,
이, 이 꽃과 같아라, 할머니.
응, 응, 알았어.
평생.
아이고, 웅이가 최고 어제 알이 많이 오다 갔다.
웅이 씨처럼 이거 그런 일을 이제 본업이 되고 싶은데, 전 본업이 적으니까.
응.
아직은.
웅이 그러면 뭐 인기가 좋다 이가 그자. 웅이 모르는 사람 없어.
아유, 엄청 잘생겼고, 잘 먹고, 예의 바르고, 그러니까.
아, 참, 저, 빵 먹어라. 빵 그거 들고 와봐라. 다리기 두 개다.
이거요?
어, 들고 와. 어, 들고 와봐.
뭐 이렇게 많아요?
들고 와. 이놈이 그래, 그래, 이런 거를 많이 사와가. 먹어, 빨리.
그 이거 하나 먹을게요.
응, 그거 먹어.
어, 저 먹어도 돼요, 진짜?
맛있나?
먹어봐야죠. <laughs> 네, 웅이 씨, 저도 이 빵 맛있게 먹겠습니다.
할머니가 웅이가 쌌다 하면 주더라 해라.
<laughs> 아, 왠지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다. 이거 커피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나? 네 맘대로 먹어.
그렇죠.
커피도 따 먹던가. 잘 먹으면 뭐, 뭐, 뭐 건강에 좋아, 뭐라도. 맛이 어때?
고소하네.
어?
고소하네요.
음, 날 풀빵 제일 좋아하거든.
풀빵, 이거 동그라미?
붕어빵, 붕어빵.
아, 붕어빵.
어, 나 그거 제일 좋아한다.
<laughs>
아, 제일 좋아하니 그거다. <laughs>
붕어, 붕어빵, 국화빵.
그래, 그거는 뭐, 만원씩 사도 한 봉 달아, 이가. 시커먼 그래, 그건 며칠 뒤에도 맛있다, 이가. 그자?
붕어, 음.
며칠, 며칠 뒤에도 맛있어, 그거는. 그러고, 나, 저거, 호떡도 요새 호떡 안 먹어. 뭐 같은 거가, 견과류 같은 거는 안 먹어. 옛날 호떡. 옛날 호떡 안에 검은 거, 이런 거. <laughs> 나는 요새 호떡 안 먹어.
요새 호떡 막 딱딱하고 막 씨앗 같은 거 많이 들어갔는데,
아니, 그래, 그 견과류 같은 거 뭐니까, 그거 안 맛있다 끼니가.
옛날에 그냥 흰 색깔 그냥 완전 찹쌀로 만든.
그게 다, 이, 어, 어, 그게 맛있다, 이가. 뭐 뜯으면 맛있나?
어, 근데 진짜 맛있네, 이거. 음.
그거 맛있나?
음.
엄마, 니 맛있다, 그 다행이다. <laughs> 차도 문지 뜬거리다, 니 차. 차 세차해야 된다.
어. 아, 제가 요즘 하루를 쉬는 날이 온전하게 있는 날이 거의 없으니까 뭐 이것저것 할 여력이 없어요, 지금.
고달프다, 고달. 돈도 안 벌어.
아, 지금 이 년을
한 달에 어. 집세에서 얼마나 남더러, 떨어지는 게.
저 지금 마이너스예요, 할머니. 벌어놓고 까먹고 있어요.
그럴 거다.
그런 것 치곤 되게 잘 살고 있죠, 할머니. <laughs> 한 일 년 반은 계속 까먹고 있다가 한 반년 정도는 지금 본전 정도? 좋아지겠죠, 할머니.
그래 사는 맨날 속고 사는 거야. 좋아지겠지, 좋아지겠지. 니 너그 누나는 없나?
왜요? 누나 없는데?
동생도 없고, 여동생도 없고,
형 있어요, 형. 여자처럼 생겼어요?
어.
<laughs> 제 여자처럼 생겼어요? 음. 엄청 상남자한테 무슨 소리야, 할머니. 네, 다 먹었습니다. 오늘 또 새해, 이제 설날을 또 맞이해갖고 할머니한테 인사드리러 왔는데, 처음, 어제 통화했잖아요, 할머니. 그래갖고 또 콩밥까지 해주시고 이렇게 이것저것 챙겨주셔갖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할머니 저 저번 영상 때보다 목소리가 훨씬 좋아지셨죠?
목소리 수술해야 그렇지.
음, 바, 편편, 다리는 나중에 수술하시는 거고, 아예?
다리 삼구다리 한다니까.
음, 음, 차려주신 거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영 걸어 못 걸어 요새. 어, 그래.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안녕.
사랑해요.
<laughs>